네.
아, 와우, 와우.
아, 와우.
네.
여러분 즐거우세요? 아, 진짜 열기가 뜨겁네요.
네, 아, 저희가 평소에 행사에서 이제 쫙 달라붙고 그런 스커트한 그런 옷만 입다가 여기서 또 이제 이런 옷을 입고 하니까
<laughs> 저
너무 편하죠, 막. 막 이런 거 편해요, 지금.
어, 너무 편해요, 지금.
네.
<laughs> 맞아요.
아, 정말 편해 보이네요.
네, 그리고 이게 일회성 오늘만 성결대에서만 있는 의상인데 또 이게
네. 네, 성결대를 위한 맞, 맞습니다.
맞습니다.
리더 언니가 기획을 한 거예요, 이게.
네. 와.
그래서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김영선 씨가 누구예요? 김영선 씨는 이분입니다.
네.
솔라.
네.
아무튼 이렇게 성결대에서 성결, 성결대에서 이렇게
에스 오 엘 에이 알 솔라.
네.
특별한 시간을 보내게 돼서
네.
네.
영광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정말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진, 진짜 오늘 정말 특별한
네.
너무 특별해요.
날이에요.
너무 좋아요, 지금.
네.
<laughs>
<laughs> 어우, 난 이렇게 좋아할 줄은 몰랐네.
아, 진짜 너무 좋네요.
이제 근데 저희가 벌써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아쉽죠? 네. 그렇지만 또 여러분들이 같이 또 재밌게 즐겨주신다면요. <laughs> 어, 죄송합니다. 같이 즐겨주신다면 또 모르죠. 저희가 또 흥에 겨워서
네.
그쵸?
또 한 곡을 더 할 수도 있고 분위기가 좀 잠잠하다 싶으면 저희가 또 그쵸.
그냥 갈 수도 있고.
일단 저희가 마지막, 이번 마지막 곡으로 Piano Man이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 혹시 이 노래 알고 계시나요? 네, 그럼 같이 즐길 준비 되셨죠? Let's go!
Let's go!
Let's go.
I'm ready for some action. Are you ready for perfection? Are you ready? Let's go!
자, 손을 다 같이 이렇게 까딱까딱. 오! 역시 단합이 좋아요.
Hey.
아니, 매력 없는 대화들이 참 사나 없는 애들 참 힘준내 하이힐도 공들인 립스틱도 못 알아보는 이들이 참 따분해.
소리 질러! 그때쯤 네가 걸어 나온 것 같아. 여기엔 어울리지 않는 피아노맨 하얀 손가락 공부하는 내릴 때 눈을 반짝이 뜬 것 같아. 다 같이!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이 더 Piano Man, 뻔하지 않은 그 몸짓이 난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남을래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손끝이 건반들을 쓸어내릴 때 자꾸 나쁜 상상을 했던 것 같아. 가슴은 스타카토 Hey 미스터 엠엠오 Everybody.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이 더 Piano Man, 뻔하지 않은 그 몸짓이 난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남을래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모두 여기로.
시작은 throwback, can I get that? 사이사이마다 곁들여진 hi-hat Free drum kick, 리듬이란 접시 위에다가 달콤한 피아노를 껴지. I am get out 자기소개하기. What's up?
솔라요. 문별.
치마보다 난 긴 청바지.
그래도 쟤들은 날 낯선고
난리. Oh swing, let's groove, sing it. Oh swing, let's groove, my baby. Oh swing, let's groove.
Ladies and gentlemen,
we are Mamamoo. Telling you my heart. Hey piano man, 이 음악이 끝은 내게 The piano man, 이미 할 얘긴 다 한 걸로. 네 마지막 남은 멜로디는 너랑 나랑 둘만 그렇게 들래.
뭐래도 우리 만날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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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